자, 오늘의 말씀은 다니엘서 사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삶의 궤도를 수정해야 할 때라는 제목으로 다니엘 강해 일곱 번째 시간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필름포럼이 공사 중이어서 부득이하게 저희가 예, 줌으로 예배를 드리는 중입니다. 인생을 직선으로만 갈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또한 인생을 정해진 행로로만 갈 수 있는 사람도 없습니다. 가다 보면 길을 헤매기도 하고 가던 길을 돌아가야 할 때도 있습니다. 돌아보면 인생에서 후회될 때는 길을 잘못 들어섰는데 빨리 수정하지 않는 것이지 길 자체를 잘못 든 것 때문에 후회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우리가 길을 잘못 들어섰을 때 빨리 궤도를 수정하지 않고 머뭇거리면서 괜찮겠지, 또 너무 많이 왔기 때문에 더는 앞으로 나아가지 못할 바에는 차라리 이 판단을 유보해야지라고 하면서 머뭇거리는 사이에 더 큰 일들이 벌어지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인생의 궤도가 잘못됐다고 생각했을 때 왜 바꾸지 않을까요? 거기에는 기본적으로 관성의 법칙이라는 게 작동을 합니다. 하던 걸 그대로 하고 싶어 하는 거죠. 이 생각 안에는요, 안일함이 담겨 있습니다. 귀찮음도 있고요, 게으름, 그리고 무엇보다도 두렵죠. 새로운 일들로 내 궤도를 수정해 나아갈 때 어떤 일이 벌어질지를 아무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미 검증되어 있는 과거의 방식을 고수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걷잡을 수 없이 큰 일이 터져 후회하게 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의 느부갓네살 왕이 바로 이렇게 인생의 궤도를 수정해야 될 때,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 수정해야 될 때 괜찮겠지 하다가 인생의 큰 낭패를 경험합니다. 사실 느부갓네살은 그 인생의 궤도를 바꾸지 않아도 될 만한 많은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나름의 삶의 안전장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많은 군사들, 힘, 주변에 그를 호위하는 많은 지혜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모든 많은 안전장치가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 언제든지 흔들릴 수 있다라는 사실을 느부갓네살은 간과했던 것입니다.
지난주 꿈에, 이 느부갓네살 왕의 꿈에 하늘까지 솟은 나무가 순찰자, 거룩한 자가 등장해서 이 나무를 베어버리고 그루터기가 남아 짐승으로 인해서 아주 어지럽혀진 꿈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 꿈에 대한 해석이 나옵니다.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왕이여, 그 해석은 이러하니이다. 곧 지극히 높으신 이가 명령하신 것이 내 주 왕에게 미칠 것이라. 왕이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며 소처럼 풀을 먹으며 하늘 이슬에 젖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낼 것이라. 그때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아시리이다. 또 그들이 그 나무 뿌리에 그루터기를 남겨두라 하였은즉 하나님이 다스리는 줄을 왕이 깨달은 후에야 왕의 나라가 견고하리이다. 자, 다니엘의 이 심판에 대한 해석 아주 명확합니다. 왕, 당신이 바로 심판의 대상자라는 거죠. 부러울 것 없는 위세를 가진 왕이 하나님의 처분에 따라 순식간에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는 예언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 외에는 설명, 설명할 길이 없는 그런 심판의 순간이 찾아온 거죠. 돌아보면 평소에 우리의 생활 속에서도 우리는 느부갓네살과 같은 그런 오류를 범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나름 미래를 분석하고 대처합니다. 건강도 관리하고 재정도 관리합니다. 그런데 인생 가운데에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전조 증상들이 발생하고 그러한 주변 여건들이 조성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빠르게 인생의 다른 영역에 접어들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에 맞춰서 삶의 궤도를 수정해야 되는 것이죠. 이 느부갓네살은 이 전조 증상으로 그의 삶에, 그의 통치 방법에 문제 제기를 듣게 됩니다. 다니엘을 통해 듣게 되는 것이죠. 이십칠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왕이여, 내가 아뢰는 것을 받으시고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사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사하소서. 그리하시면 왕의 평안함이 혹시 장구하리이다 하니라. 다니엘을 통해서 이 느부갓네살 왕은 그의 나라를 잘 다스리지 못했던 것들, 특별히 하나님의 공의에 따라 나라를 다스리지 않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기지 않았던 것들에 대한 책망을 듣습니다.
비록 이방 나라였지만 그 나라가 공의롭지도 않았고 정의롭지 않았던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심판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자, 이것을 피할 수 있는 해법이 있었을까요? 있었습니다. 돌이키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잘못된 것들에 대한 경고를 듣고 궤도를 수정할 때 언제든지 하나님의 긍휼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서, 역사를 통하여서, 예언자들의 그 예언이 실현되는 것을 통하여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경에 이런 예가 또 다른 예가 하나 나오는데요. 요나서에 보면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요나 삼 장 사 절, 오 절, 십 절 말씀입니다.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던 니느웨 하나님이 심판을 요나 선지자를 통하여서 선포합니다. 자, 이 선포가 떨어지기 무섭게 네, 니느웨 사람들은 금식을 선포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애통해하며 그들의 죄를 회개합니다. 자, 십 절 말씀 뭐라고 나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이 악한 길에서 돌이킨 것을 보시고 뜻을 돌이켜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셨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심판과 경고의 메시지를 듣고 궤도를 수정하는 사람들, 인생에 참회를 하고 새로운 길에 들어서는 사람들의 길을 언제나 열어주십니다. 느부갓네살에게 바로 이 기회가 주어진 것입니다. 하지만 느부갓네살은 이 기회를 외면해버립니다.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 모든 일이 다 나 느부갓네살 왕에게 임하였느니라. 열두 달이 지난 후에 내가 바벨론 왕궁의 지붕에서 거닐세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하나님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일 년간의 유예를 주십니다. 그런데 이 유예 기간 동안 그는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자신의 힘과 권세에 도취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궤도를 수정하지 않은 것이죠. 자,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 말이 아직도 나 왕의 입에 있을 때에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르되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네게서 떠났느니라. 네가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내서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알기까지 이르리라 하더라. 바로 그때 이 일이 나 느부갓네살에게 응함으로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으며 몸이 하늘이슬해졌고 머리털이 독수리털과 같이 자랐고 손톱은 새 발톱과 같이 되었더라. 느부갓네살의 교만한 언어들이 그대로 발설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심판을 선포하셨다는 거죠. 큰 나무가 베어지듯 그의 왕권이 훼손되고 나락에 떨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왕이었지만 짐승처럼 일곱 대를 지나는 처벌을 받게 됩니다. 지금 느부갓네살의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를 봅니다. 자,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누구도 이 결과가 벌어지기 전까지는 느부갓네살처럼 행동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느부갓네살은 왜 이 경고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바꾸지 않았을까요? 자신의 삶의 현실에서 정말 그런 일이 벌어질까라고 안일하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나라가 이전까지 승승장구했던 것처럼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라는 자신만의 가설을 세웠던 것이죠. 무엇보다도 당장 즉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던 것이죠. 우리도 인생 살아가는 가운데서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분명히 전조 증상이 일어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인생의 궤도를 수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때가 찼을 때, 그 때는 우리가 정하는 것이 아니죠. 그럴 때 도저히 우리가 막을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 내가 지금 바뀌어야 될 때라면 과감히 나를 그 변화에 던져야 됩니다. 이전과는 확연히 달라지겠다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변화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는 것이죠. 뒤돌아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큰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느부갓네살의 모습이 바로 그러한 모습이죠. 삼십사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 기한이 참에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보았더니 내 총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지라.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시는 이를 찬양하고 경배하였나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땅의 모든 사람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며 하늘의 군대에게든지 땅의 사람에게든지 그는 자기 뜻대로 행하시나니 그의 손을 금하든지 혹시 이르기를 네가 무엇을 하느냐고 할 자가 아무도 없도다. 그때 내 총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내 나라의 영광에 대하여도 내 위엄과 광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나의 모사들과 관원들이 내게 찾아오니 내가 내 나라에서 다시 세움을 받고 또 지극한 위세가 내게 더하였느니라. 일곱 해, 곧 성경에서 말하는 완전수를 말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고생을 할 만큼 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처분을 다 받게 되고 난 다음에서야 그는 일상으로 돌아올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니느웨처럼 만약 변화할 수 있을 때 변화했다라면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겠다라는 것이죠. 만약 우리가 지금 있던 이 땅에서 벗어나야 된다라면 그 벗어날 땅으로 나아갈 용기를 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땅을 떠나면 새로운 땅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던 일, 맺고 있던 관계, 마음의 상처, 죄의 자리에서 벗어나야 된다라면 우린 과감히 벗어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삼십칠 절 느부갓네살은 지금 자신의 이 일곱 해의 고난을 겪고 난 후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자, 우리는 느부갓네살이 정확하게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를 알 수 없습니다. 그는 고난 후에도 지금 표현하기를 하나님의 이름을 직접 거론하지 않고 하늘의 왕이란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가 찬양하고 칭송하고 경배하고 있지만 그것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알아감과 깨우침 안에서의 찬양인지 우리는 이 겉모습만 봐서는 알 수 없다라는 것이죠. 확실한 것은 그가 자기에게 처했던 상황이 외부적인 강력한 어떤 힘의 개입이었다라는 정도만 인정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사람이 변하지 않는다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일하시면 전혀 우리는 새로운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삶에는 여러 변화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어떤 기회는 실패의 경험 속에 찾아오기도 합니다. 자신의 연약함, 부족함, 죄악됨에 대한 철저한 자각 속에서 변화의 기회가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변해야 할 때는 변해야 합니다. 버려야 할 때는 버려야 되고요. 떠나야 할 때는 떠나야 합니다.
자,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도 이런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육십일 절에서 육십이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육십일 절, 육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자, 지금 한 제자가 예수님을 따를 때 예수님이 가족을 외면하라고 말씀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은 과감히 삶에 찾아온 새로운 변화를 위해 온몸을 던져야 될 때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삶의 궤도를 바꿔야 될 때 변화를 위해 온 힘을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이전의 모습, 이전의 태도, 이전의 관계를 그리워하는 것이 아니고요. 새로운 길에 들어서면 거기에 새로운 풍경이 펼쳐진다는 것, 새로운 사람과 새로운 일상이 우리를 기다릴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만일 여러분의 삶의 변화를 요구하신다면 변화를 위해 나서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